데일리박의 잃어버린 안주를 찾아서. 예, 안녕하세요, 데일리박입니다. 이번에는 피자, 피자, 피쏘, 피쏘 얼마나 대단한 힘이 갖고 있는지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예, 디핑 소스 이거 진짜 갑입니다. 예. 디핑 소스를 찍어 입안에 가라 감싸는 그런 식감이 되게 최고입니다, 진짜. 보시면은 디핑 소스 딱 묻어있고, 많은 분들이 칫소 칫소가 최고다 하는데 피쏘도 진짜 거의 넘사벽이에요. 개인적으로 진짜 이거 저는 한 일 년 전부터 이렇게 물 타 먹어요. 아, 물 타 먹는 게 아니라 얼음 타 먹어요. 그리고 물도 좀 너무 세가지고 요즘 소주가 이십 대 초반이 아니어서 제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와, 핫소스를 뿌려 먹어야겠다. 맛은 약간 그런 맛이. 손이 가요, 손이 가. 뭔가, 예.
백 원에 뭐 치즈 파마산. 약간 좀 싸게 좀 그래도 뭔가 여러 가지 여러 가지 맛을 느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좀 이런 걸로 좀 새로운 맛을 느끼, 느끼셔도 좋아요. 백 원밖에 안 하니까. 아낌없이 뿌려주는데 이런 거는 원래 아낌없이 뿌려줘야지 맛있어. 엄청난 치즈가 들어가 있죠. 음. <laughs> 파마산 치즈 진짜 다음에 더 사야겠다. 핫소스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 백 원밖에 안 하는데. 어, 파마산 치즈. 음. 음. 거의 밥 먹고 이제 또 바로 이제 먹다 보니까 이제 한 개 더 까야겠네요. Go, let's go.
좀 느끼하긴 하다. 인정. 핫소스가 있어요. 치킨도 근데 느끼해요. 둘 다 느끼해요. 그래서 반 남기는 거야, 항상. 혼, 혼술 혼숙들은 맨날 남기는 거야. 그래서 그냥 남기는 거 좀 싼 거 먹으면서 그렇게 남기는 게 낫죠. 그냥 쭉쭉 그냥 다 날아가네요. 핫소스를 뿌려야 되겠어. 와, 뭐 어떻게 뭐 많이 먹는 클래스는 좀 다르긴 하지만 진짜 많이 드시는 뭐 복이님이랑 또 누구 있지? 떵깨떵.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어, 많은 분들이 와, 물론 저랑 이제 그런 저랑 이제 저는 이제 저는 이제 술 먹방이고 이제 다르긴 하지만 정말 대단하십니다. 진짜 너무 대단하시네요. 전 남자 피자 한 판도 다 못 먹어요. 예.
일단은 뭐 다섯, 다섯 개째네요. 판잔이 아니라 다섯 판잔이 아니라 다섯 개째. 와, 근데 진짜 배부르다. 누군가 이제 커뮤니케이션 없이 먹으니까 평소에 먹던 것보다 더 못 먹어요. 인정? 아까 이거 베이컨이라도 먹어. 음, 맛있네. 네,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또 우리 데일리박에 잃어버린 안주를 찾아서 또 <clears throat> 이번에 피자편 찍어봤는데, 음, 뭐 약간 치킨처럼 둔탁하고 진짜 맛있어요. 맛있는데, 음, 이제 한, 치킨도 반마리 넘어가면은 질리듯이 피자도 반마리 넘어가면은 약간 느끼해요. 느끼, 느끼해서 또 다른 걸 찾게 돼요. 그러니까 이런 거 보시고 약간 피, 뭐 피자나 치킨 또 이런 거 막 드시고 싶다 하시면 제 이제 채널 구독해 주시고 뭐 여러 가지 유용한 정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또 같이 또 혼술 혼족이니까요. 예, 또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